네, 시작되는 거예요. 네, 이런 인터뷰는 처음이네요. 어렵네요.
그니까요. 사실 오픈과 동시에 유튜브가 활성화돼 있었으면.
이제 대표님도 뭐 그런 말씀 하셨거든요. 이제 공모전 뭐 포스터가 있느냐, 뭐 다른 것들도 역시 디테일을 다 돌다리 두들기듯이 잘 검토했느냐라고 하시는데, 사실 지금은 저도 뭐 당연히 그 마케팅적인 차원에서 모든 걸 전방위적으로 준비해가지고 빵 터트리면 너무 좋죠. 그게 라이트 타임이 있다는 것도 알고 있는데 계속 지금 추가되고 바뀌고 하는 과정이 진짜 뭐 지금까지도 있는 상황이니까 제가 보기엔 그게 안 정해져 있는데 과연 뭐 다른 홍보 영상, 뭐 홍보 내용 이런 게 의미가 있을까 하는 마음도 있긴 해요. 근데 본질적인 건 사실 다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AM이지만 열어놓고 시작해도 늦지 않았다는 아니고 열어놓고 시작해도 갈 수는 있다. 네. 그래서 여전히 좀 무섭죠. 원래 저도 오픈하자마자 뭐 공모전 사이트들 다 한번 막 뿌리고 뭐 진짜 영상도 인스타든 뭐 유튜브든 하고 싶은데 그냥 지금은 컨펌 떨어지는데 step by step 그것밖에 답이 없는 것 같아요.